횡단보도에서 초록불이 깜빡이면 언제 건너야 할지 고민될 때가 있는데요. 보행자의 안전과 편의를 위해 신호등도 계속해서 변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빨간불에도 남은 시간이 표시되고 있는데요. 관련 내용을 이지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서울 시청 앞 횡단보도. 빨간색 정지 신호 아래 시간이 줄어듭니다. 녹색 보행 신호가 들어오기 전 남은 시간을 알려주는 잔여 시간 표시. 이렇게 대기 시간이 직접적으로 표시되면서 보행자들은 초조함이 줄었습니다.
아무래도 그 글자가 확실하게 나오니까 우리가 건너기가 좀 마음이 편하죠. 아, 몇 번 남았다 뭐 이렇게 아이들하고 갈 때도 그렇고 약간 좀 빨리 달리게 되죠. 건너야 되니까.
언제 바뀔지 모르니까 급한 상황에서. 근데 이제 저렇게 표시가 되면은 오히려 그 시간만큼 다른 거를 한다거나 아니면 돌아서 간다거나 할 수 있기 때문에 더 나은 것 같아요.
깜빡깜빡 거릴 때도 뛸 때가 많잖아요. 근데 저렇게 시, 초나 시가 나와 있으면 시간 맞춰서 굳이 안 뛰어도 되고 그 계산해서 맞춰서. 예전에 저 빨, 빨간불 저게 없었는데 요즘에는 서울에 저런 게 생겨서 그러니까 내, 내가 얼만큼 기다리면 바뀌는지 그런 편리함도 있어서 네, 좋은 것 같아요.
한국도로교통공단에 따르면 적색 잔여 시간 표시가 보행자 만족도와 무단횡단 감소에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양한 형태의 신호와 시간 등으로 보행자는 초조함을 느끼는데 이런 불확실성이 숫자로 명확히 보여지면 기다림에 대한 답답함이 줄고 신호를 준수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지난해 십일월 서울시가 진행한 잔여 시간 표시 만족도 조사에서 응답자의 구십팔 점 사 퍼센트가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고 구십팔 점 이 퍼센트는 확대 설치 필요성에 공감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보행 신호 등에 대한 집중도가 높아지고 신호 준수율이 증가하는 등 보행 안전 향상에도 기여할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지난해 명동과 강남 등 보행자 통행이 많은 곳 삼백오십 개소의 확대 설치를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설치 결과 보행자 만족도가 매우 높고 무단횡단 예방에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나 이천삼십 년까지 왕복 육 차로 이상 횡단보도에 사천 개소를 추가적으로 설치할 계획입니다.
서울시는 지난해 삼백오십 개소를 시작으로 올해 총 육백오십 개소에 적색 잔여 시간 표시 신호 등을 설치합니다. 또 육 차로와 연계된 사 차로 이상 무단횡단 사고가 잦은 지점에도 적용해 보행 환경의 안전과 편의를 높이겠다는 목표입니다. 채널i 산업뉴스 이지은입니다.